할렐루야. 네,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 말씀 앞으로 예배 자리로 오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그리스도의 평강과 긍휼과 은혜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이번 설 명절 예배 때 말씀으로 섬기게 된 코타키나발루 한인교회 이수민 목사입니다. 먼저 한없이 부족하고 연약한 저를 이 귀한 강단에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또 귀한 결정을 하여 초청해 주신 박명배 담임 목사님과 당회 그리고 선교위원회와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송내사랑교회와 처음 인연을 맺게 된 것은 작년 여름 제가 있는 이 지역으로 송내사랑의교회 단기 선교팀이 사역을 하기 오셨을 때 코타키나발루에서 처음 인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이 만남이 코타키나발루에서 처음 맺게 된 인연이라면 그보다 더 앞서 한국에서 처음 인연을 맺었던 때가 있는데 그건 바로 2009년 제가 송내사랑의교회 새가족으로 등록했을 때입니다. 약 4년간 교회 안에서 찬양팀과 교사, 청년부 리더를 하며 귀하고 값진 경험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제가 있을 때보다 훨씬 많은 성도님들이 등록도 하시고 정착을 하셔서 이제 아는 분보다 모르는 분들이 더 많은 듯 하지만 저에게는 늘 고향과 같은 곳이고 또 언제든 방문해도 포근한 어머니 품과 같은 그런 곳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이 자리에 선다는 것이 정말 기대도 되고 또 감회가 새롭기도 하지만 두렵고 떨리기도 합니다. 제가 한인교회에서 3년간 사역하면서 배웠던 것은 그 어떤 말씀도 사역도 모두의 입맛을 맞출 수 없기에 목회자는 주님의 마음에만 흡족하면 된다는 생각으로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마음에 가장 흡족한 말씀을 전하고자 결단하며 늘 강단에 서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부족한 종의 연약함은 온전히 가리시고 오직 주의 영광만이 드러나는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을 보기 앞서서 제가 있는 코타키나발루와 한인교회 그리고 선교 사역에 대한 소개를 잠깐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마지막 사역지에서 부교역자로 사임을 하고 이제 코타키나발루 떠나는 날 마지막까지 한 성도님은 저에게 이렇게 인사하셨습니다. 목사님, 코스타리카에서 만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집사님 거기 가면 제가 없습니다. 코타키나발루로 오셔야 돼요 라고 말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 번쯤 들어보셨습니까? 코타키나발루라는 도시의 이름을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관광지로 알고 계시긴 한데 어느 나라인지 모르시는 경우가 제법 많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말레이시아에 속해 있는 한 도시입니다. 보통 많이 알고 계신 곳은 수도 쿠알라룸푸르가 있는 서말레이시아 반도를 알고 계실 텐데요. 이쪽에 11개의 주가 있고 여전히 우리가 보르네오 각으로 많이 알고 있는 이 보르네오 섬 안에 2개의 주가 있습니다. 그중 한 주인 사바주에 이 코타키나발루가 위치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동남아에서 가장 높은 산이 어느 산인지 아십니까? 바로 키나발루 산입니다.
즉, 이 키나발루는 4,095m의 높이로 동남아에서 가장 높은 산인데 예전부터 많은 등산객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 코타 키나발루라는 이름의 뜻은 무엇이냐면 코타라는 의미는 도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키나발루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산이죠. 즉 코타 키나발루는 키나발루의 도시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면적은 이 보르네오 섬만을 말하면은 약 남한보다 7배 큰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바와 사라왁만을 따진다면 남한의 2배 정도 되는 아주 큰 규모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이상하게 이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가 서로 붙어 있는데요. 이 보르네오 섬 안에 서로가 자기가 전통이라고 우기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한 번쯤 드셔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나시고랭이라는 볶음밥 혹시 드셔보셨습니까? 그것을 자기가 서로 자기 것이라고 우기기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바틱이라는 이 의상도 인도네시아에서는 자기들 것이라고 우기고 또 말레이시아는 자기들 것이라고 또 우기는 그런 전통들이 함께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OTT 프로그램 안에서 아주 전 세계를 뜨겁게 달고 있는 한국의 한 드라마가 있는데 여러분 아십니까? 한국의 게임을 아주 전 세계로 알리고 있는 뭐 딱지치기라든지 뭔지 아시죠? 네, 오징어 게임입니다. 제가 말레이시아에 처음 갔을 때 한 선교사님이 저에게 우리 이 목사님 우리 같이 소똥 먹으러 갑시다 이러시는 거예요. 소똥이요? 하고 좀 놀랐습니다. 근데 말레이시아에서는 오징어를 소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이 원숭이보다는 좀 크고 고릴라보다는 조금 작은 이와 비슷하게 생긴 네 글자 동물 혹시 아십니까? 오랑우탄 들어보셨습니까? 이 오랑우탄이라는 말이 저는 원래 영어나 혹은 학명을 한국말로 번역한 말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 오랑우탄의 말 자체가 이미 말레이시아 말입니다. 오랑이라는 사람의 뜻의 그 오랑과 우탄이라는 것은 숲속의라는 뜻입니다. 즉 오랑우탄은 숲속의 사람이라는 말인 것이죠. 이미 여러분이 말레이시아 단어를 알고 계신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아마 10대 친구들이 자주 쓰는 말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그닥 좋은 뜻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찐따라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찐따. 네. 근데 말레이시아에서는 아주 좋은 의미입니다. 어떤 의미냐면 사랑해 라는 의미입니다. 사랑해 라는 말이 찐따입니다. 우리 지금 이 시간 아주 환한 미소로 옆 사람 바라보시면서 말레이시아 말로 찐따라고 한번 인사할까요? 찐따, 네, 찐따. 네, 감사합니다. 좋은 의미입니다. 한국 의미 아닙니다. 네, 바라건대 오늘 설교 중에 이 단어만 남는 일이 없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사실 한인교회 목회자이기 때문에 많은 오해를 받진 않는데요. 보통 이 말레이시아, 특히 코타키나발루 사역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이 받는 오해들이 종종 있습니다. 왜냐하면 도대체 그 좋은 곳에서 무슨 사역을 하고 계시냐고, 그냥 안식월을 쉬러 가신 거 아니냐, 이런 오해들을 종종 받기도 합니다. 물론 정말 멋지고 아름다운 곳이 맞습니다. 알고 계신 것처럼 이 코타키나발루는 세계 3대 석양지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맹그로브 숲을 가지고 있음으로써 정말 많은 반딧불을 마치 트리처럼 볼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곳에 도시와 시골과 관계없이 곳곳에 많이 살고 있는 부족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술루족과 바자우족인데요. 이들은 원래 여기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영토가 각 나라별로 나뉘어지면서 그 어떤 나라들도 이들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은 여기에 살고 있는 원주민이었지만 나라가 졸지에 없어진 상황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러다 보니 땅을 디딜 수 없어서 어떻게든 살아가려고 바다 위에 집을 짓기 시작한 것이 바로 수상가옥입니다. 결국 이들은 불법 체류자가 되어서 나라로부터 어떤 혜택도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지게 된 것이죠. 교육과 의료는 물론이거니와 기본적인 주거나 수도, 전기 이런 어떤 혜택도 그들은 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선교사님들이 이런 자들을 위해서 또 그런 한국에서 많은 지원을 받아서 의료 선교를 하신다든지 의약품을 섬긴다든지 또 학습센터나 학교를 세워서 이들을 가르치는 일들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작년 오신 우리 단기팀도 저희와 함께 같이 학습센터를 운영하고 있고 기숙사를 운영하면서 이런 아이들을 가르치는 곳에 가서 함께 그들을 가르치고 섬기는 그런 역할들을 해주셨습니다. 이처럼 관광지로 많이 알려져 있는 도시이지만 그 이면에 너무나 많은 빈민들, 어쩌면 쫓겨났기 때문에 난민일지도 모르는 잃어버린 영혼들이 이 코타키나발루 안에 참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이들 중에 많은 이들이 무슬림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더 열악한 사각지대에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현실들을 바라보며 그저 안타까워하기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할 수 없었기에 교회에서 뭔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을까라고 고민하고 기도하는 중에 시작한 것이 바로 이 브릿지 사역이었습니다. 이 귀한 선교사님들과 오고자 하는 선교팀들을 연결해주는 그런 사역입니다. 어쩌면 아직도 저도 적응을 하고 있는 중일지도 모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셔서 그렇게 귀한 사역들을 어려움 중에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송내사랑의 교회도 제가 알기로는 오래전부터 이 맥주 감사헌금을 선교지에 흘려보내고 또 많은 성도님들이 한 해 동안 최대한 많이 갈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지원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교회의 본질은 결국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이기 때문에 교회의 규모와 상관없이 우리가 선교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저희가 비록 작은 한인교회지만 이런 사역에 동참할 수 있다는 것이 영광이요 또한 감사한 일입니다. 주님은 분명 우리 모두를 복음의 일꾼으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 안에 복음에 대한 부르심을 확인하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앞에 쓰여진 글을 보면 바울이 골로새 성도들을 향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 감사드린다라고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바로 복음으로 인하여서 예수 안에서 너희의 믿음과 또한 사랑의 모습을 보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 믿음과 사랑은 하늘에 쌓아둔 소망의 근거에 있으며 이 모든 것은 바로 복음 곧 진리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여러분도 이 말이 동의가 되십니까? 우리가 복음 곧 진리의 말씀을 들었을 때 우리의 소망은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게 된다. 또한 우리 가운데 그런 믿음이 생기고 성도들 향한 사랑이 생겨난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들의 모습을 에바브라가 바울과 디모데에게 전해 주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런 그들조차도 예수 믿기 이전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들은 원래 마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는, 멀리 떠나 있는 그런 자들이었다. 또 하나님과 적대적인 상태였다라고 말을 하죠. 행동 면에서도 악한 행실들을 일삼고 있는 그런 자들이 바로 이 골로새 성도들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하늘의 소망을 두고 믿음 안에서 사랑으로 서로를 섬기는 그런 자들조차도 예수 믿기 이전에는 그런 아무런 소망이 없었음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그들에게 대체 어떤 일이 일어났길래 믿음과 사랑이 충만한 이들로 바뀌게 되었을까요? 우리 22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아멘. 아무런 소망 없이 늘 악한 행실만을 일삼고 하나님과 적대적으로 살았던 그들에게 바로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육체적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시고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세우셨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일은 비단 골로새 성도들에게만 국한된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예수를 알기 전에 어떤 삶을 여러분 살아오셨습니까? 간혹 어떤 분들은 정말 법 없이도 살 수 있다라고 그런 이야기를 듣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내가 왕이 되어서 악한 행실까지 일삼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정말 소망 없는 삶을 살아온 자들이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에게 바로 예수님이 찾아오시면 어떻게 된다고 말하나요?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세우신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런데 이런 자가 되기 위해 조건이 있는데요. 바로 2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만일 너희가 믿음에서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아멘. 예수님이 우리 삶에 오셔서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가 되려면 반드시 우리는 믿음 안에 거해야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믿음 안에 거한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첫째로는 믿음 안에 거하려면 튼튼한 토대 위에 세워져야 하고 확고해야만 한다라고 말합니다. 둘째로 믿음 안에 거하려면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않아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즉 믿음 안에 거한다라는 것은요, 복음의 진리에 확고히 서서 복음이 제시하는 소망에서 흔들리지 않고 나아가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복음을 들을 때 우린 진리에 확고히 서고 소망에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을까요? 우리 믿음의 근거와 복음의 확신과 뿌리는 여러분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어떠함에 있을까요? 내가 얼마나 잘했고 얼마나 거룩하며 얼마나 섬기고 얼마나 봉사를 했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구원이 결정되어진다라면 그건 복음일 수 없고 확신은커녕 날마다 흔들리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정말 남들보다 좀 더 잘 살고 잘 지키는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결코 우리는 그런 완전한 삶을 살아낼 수 없는 자들이다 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는 소망과 믿음의 확신, 복음의 뿌리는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창세전부터 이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기꺼이 우리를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시고 십자가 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처음부터 예수를 잘 믿던 사람이었나요? 아닙니다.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로 예수님과 원수되었던 그런 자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가 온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꾼이 되었다라고 자신을 자랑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우주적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근거가 바로 자신의 과거에 있지도 않고 지금 모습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울의 고백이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24절부터 어떤 내용을 말합니까? 내가 너희를 위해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몸된 교회를 위해 고난을 기꺼이 채워가겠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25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25절 함께 읽습니다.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바울이 지금 그렇게 괴로움을 기뻐하고 고난을 기꺼이 채워가는 그 이유, 그러면서 교회의 일꾼이 되노라 라고 말했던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이루기 위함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 말은 또 무슨 뜻입니까? 26절에는 이 비밀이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 성도들에게 나타났다라고 말합니다. 그 비밀이 무엇일까요? 27절의 하반부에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곧 감춰졌던 비밀인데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요, 곧 그분이 우리의 영광이요 소망이 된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예수 믿는 것이 여러분의 영광이요 소망이 되십니까? 그럴 때 우리는 28절처럼 그를 전파하게 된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쳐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워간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무엇을 채운다 한들 완전한 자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인간의 끝없는 욕망과 욕구는 결코 우리를 완전한 자로 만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이죠. 끊임없이 목말라고 해결되지 않는 갈증으로 자기도 모르게 파멸의 길로 걸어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자들을 우리의 소망의 영광 대신 그리스도를 붙들게 함으로 완전한 자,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그런 상태로 만들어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 일이 가능할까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얼마나 배우고 얼마나 뛰어나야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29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지금 바울도 자신이 엄청난 노력을 하고 모든 것을 다 배우고 익혀서 부족함이 없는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내가 이 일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그의 힘을 따라 애를 쓰며 수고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즉 우리의 힘으로는 그 어떤 것도 불가능하지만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성령께서 일하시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바울도 거침없이 내가 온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꾼이 되었노라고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송내사랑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우리도 이 땅의 복음의 일꾼으로 부름받았음을 확인했습니다. 이전엔 악한 행실을 일삼으며 예수와 대적하는 자로 살아왔다라면 이제는 내 삶에 찾아오신 그리스도께서 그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속량하셔서 그리스도와 함께 화목한 자가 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과 하나가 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곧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볼 때나 혹은 사단이 우리를 바라볼 때 더 이상 나약하고 볼품없으며 언제나 죄에 사로잡혀 쓰러지는 그런 자로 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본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우린 더 이상 나의 어떠함 때문에 우리의 믿음과 소망이 흔들리지 않고 변함없이 우리의 구주 되신 그 예수로 인하여 우리의 믿음과 소망은 든든한 반석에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올 한 해 우리가 있는 그곳, 어쩌면 여러분에게 땅끝인 가정, 직장, 그 어디라도 복음의 일꾼으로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저 또한 코타에서 첫 예배를 드렸을 때 10명도 채 안 되는 성도분들과 함께 시작하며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부어주시고 또 적당한 때에 그에 맞는 성도들을 보내주셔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물론 그곳에 계신 교민의 대부분이 이 관광업에 종사하시고 혹은 식당업이나 아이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 많다 보니 새롭게 오시는 분들도 많지만 또 철수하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 예배 인원이 늘 들쭉날쭉합니다. 어떤 날은 여행 비수기와 함께 또 아이들의 방학까지 겹치게 되면 한 열댓 명, 수십 명도 채 안 되는 분들이 앉아 계실 때도 있고요. 또 어떤 날은 여행 성수기와 함께 대부분의 교인분들이 한국으로 가지 않고 코타에 머무를 때는 5, 60명의 성도들이 함께 예배를 드릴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 참석 인원에 일일비하지 않고 여행객으로 오신 분이든 한 달 살기 하러 오신 분이든 또 1년으로 또 혹은 그 이상 살러 오신 분들이든 이곳에서 복음을 듣고 그들 마음 가운데 복음의 씨앗이 심겨지는 그런 복음의 플랫폼적인 역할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며 작년 한 해는 말씀 위에 복음으로 하나 되는 교회라는 표어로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올해 표어를 제가 결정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고민하는 중에 주님이 저에게 주신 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곳 코타키나발루에 있는 교민들이 대부분 여행업에 종사하고 식당도 하고 여러분 정말로 바쁜 일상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그들이 바빠서 교회에 안 오는지를 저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사실 제가 그런 분들을 떠올릴 때마다 저도 모르게 제 생각과 경험으로 그들을 판단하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그렇게 고백한 거죠. 주님, 이분들은 너무나 바쁩니다. 너무 바빠서 놀 시간도 없는데 과연 교회에 올 수 있는 시간이 그분들에게 있을까요? 그래서 가끔 교회 출석하시고 관계만 이어가도 아주 대단한 것이 아닐까요, 주님? 이라는 그런 마음이 제 안에 있었던 것이죠. 딱 그 부분을 주님이 짚으면서 저에게 물어보셨습니다. 왜 그 한계를 네가 결정하느냐고. 내가 하면 모든 것이 가능한데 왜 그 한계를 너가 결정하느냐고 저에게 물으셨습니다. 무엇보다 사람은 아무리 바빠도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것, 좋아하는 것, 맛집을 찾아가고 취미로 하는 운동이나 모든 것들은 분명히 하고 있는데 복음이 그보다 못하지 않는다면 그들이 당연히 오지 않겠느냐라고 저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래서 올해 주신 표현은 복음을 내가 믿는다라면 나부터 누려야만 하고 그 좋은 복음을 내가 누리고 있다면 우리는 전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마음으로 올 한 해 교회의 표어를 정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맛집을 발견했을 때 어떻습니까? 그 맛집, 정말 너무나 좋은 맛집이면 나만 알려고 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맛집 발견하면은 어떻게든 나에게 소중한 사람들에게, 가족들에게, 이웃들에게, 친구들에게, 혹은 또 귀한 거래처 어떤 사장님에게 알려서 같이 모시고 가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일반적인 반응입니다. 혹시 그 사장님이 여러분들에게 돈을 주시거나 특별한 혜택을 주신 적도 없습니다. 다만 내가 경험한 이 좋은 맛집을 어떻게든 알리려고 우리는 애를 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믿는 복음이 이 맛집보다 못하지 않는다라면, 내가 정말 그 좋은 복음을 누리고 있으면서 안 데려가고 싶다라면 우리 다시 한번 내 삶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내가 먼저 믿고 있는지, 충분히 누리고 있는지, 그럼 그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얼마나 복음으로 인해 평강 안에 거하는지, 철저히 무너진 내 삶 가운데 생명을 주셨는지를 경험했다라면 우린 때를 얻든지 얻지 못하든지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그런 자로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여러분이 속한 가정과 직장, 교회와 온 열방에서 복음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